사실 지금 옆에서 웃고 계시는 우리 김성령 씨는 김윤석 씨와 이제는 정말 그냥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당신 거기 있어 줄래요에서도 호흡을 맞추셨고요. 또 최근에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에서도 또 부부로 나오셨는데 이번에 대가족에서도 호흡을 맞추셨습니다. 어떠셨나요? 김성령 씨?
좋았어요.
<laughs> 아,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<laughs> 말이 뭐 <laughs> 저기 김윤석 배우님, 김성령 배우를 이번에 또 만나셨어요.
표정이 표정, 표정이.
어떠셨어요?
네, 순서는 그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에서 어 마지막에 딱 한 번 저희가 만나죠.
음, 좀 다르죠? 맞아요.
예, 말 한마디도 없고 그냥 마지막에 풍선을 들고 있다가 이렇게 보는 장면에서 그냥 끝, 그걸로 딱 한 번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대가족에서 이렇게 어 뵙게 돼서 여기서는 이제 상당히 이제 티키타카가 많아서 그 이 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친해진 것 같아요. 예, 좀 이렇게 좀 어려움 같은 것도 좀 내려놓고 또 워낙 또 배려심이 좋으셔가지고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시는 그런 또 그런 또 이렇게 매력이 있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친해지고 난 다음에 그 이제 그 오티티에서 어 이제 제 에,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제, 제 부인 역할로 예, 특별 출연해 주셨죠. 네.
주세요. 자, 이 썸 타는 비즈니스 관계 오랜만에 또 멜로 연기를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 멜로 장르 컴백 소감 어떻습니까, 김윤석 씨?
제가 얘기해야 돼요? 이, 이, 저,
<laughs>
아, <laughs> 아, 그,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제 저의 착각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저, 저분하고 제가 그 연인으로서 잘 어울린다는 얘기가 아니고 둘이 서 있으면 되게 편해요.
음. 네네. 맞아요. 어, 저 보세요.
희한하게 되게 편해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예, 그, 그렇게 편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, 우리가 이, 그 젊은 나이에 만난 것도 아니고 각자가 오십 년 이상을 따로 살아온 사람이 어, 만나서 이렇게 편하다는 거는 어, 되게 뭔가가 이렇게 서로에게 열려 있는 어떤 그런 그 배려심 같은 것들이 되게 근데 되게 그런 적으로서 이제 성격적으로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그래서 그 편함이 그냥 극 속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건 쉽지가 않고 귀한 거거든요.
그, 예.
예.
보시는 관객 여러분들도 그래서 너무나 편하게 설레어하면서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성령 씨, 두 분의 이 관계, 이 티키타카의 포인트가 뭘까요? 연기 포인트 좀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 호흡을 좀 요렇게 기대해 달라. 관전 포인트.
우리
예.
잘 어울린다. <laughs> 아니, 근데 계속 어, 제가 구박을 하는 건지 구박을 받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막 알콩달콩하지 않는 않고 이렇게 소리 지르고 구박하고 머리도 쥐어박고 뭐 이렇게 하는데 약간 츤데레 같은 느낌?
<laughs> 아, 정말.
서로에게. 그러니까 뭔가 서로를 구박하고 있지만 그 구박이 절대 미워서가 아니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서로 마음이 열려 있고 뭐 그런 보이지 않는 서로의 그 통함?
그렇죠. 정이 있어서. 어, 그렇죠.
음.
이 알콩달콩 아니고 아웅다웅이지만 거기에서 느껴지는 정말 진한 어른들의 예, 그런 감정 멜로.